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 알렐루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이날은 주께서 내신 날, 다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자. 하느님, 우리를 속히 구원하소서.
주님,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은혜로운 빛이여 다 함께 하겠습니다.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성시는 시편 118편 하시겠습니다. 주여, 당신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가르치소서. 그대로 지켜 상급을 받으려 하옵니다.
당신 법을 깨우쳐 주시고 그 법 따라 살게 하소서. 마음을 다 쏟아 지키리이다.
나의 기쁨은 당신의 계명에 있사오니 그 길을 따라 곧장 살게 하소서.
내 마음을 이 속에 기울이지 않고 당신의 언약으로 기울게 하소서.
헛된 것에서 나의 눈을 돌리시고 당신의 길을 걸어 생명을 얻게 하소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주신 약속을 당신의 종에게 지켜주소서.
당신의 결정은 은혜로우시니 그 몸서리치는 모욕에서 건져주소서.
당신의 계명을 나는 갈망하였으니 정의를 세우시어 이 몸을 살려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경은 고린토인들에게 보낸 첫째 편지의 말씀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의 영광이 다르며 또 별과 별 사이에도 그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몸으로 묻히지만 썩지 않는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천한 것으로 묻히지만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약한 자로 묻히지만 강한 자로 다시 살아납니다. 육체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육체적인 몸이 있으면 영적인 몸도 있습니다. 성서에 기록된 대로 첫 사람 아담은 생명 있는 존재가 되었지만 나중 아담은 생명을 주는 영적 존재가 되셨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이 먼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육체적인 것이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영적인 것이 왔습니다. 첫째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진 땅의 존재이지만 둘째 인간은 하늘에서 왔습니다. 흙의 인간들은 흙으로 된 그 사람과 같고 하늘의 인간들은 하늘에 속한 그분과 같습니다. 우리가 흙으로 된 그 사람의 형상을 지녔듯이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또한 지니게 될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이 말을 잘 들어두십시오. 살과 피는 하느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썩어 없어질 것은 불멸의 것을 이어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독서 후 송가를 합니다. 오늘은 둘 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은 시므온 송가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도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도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우리를 구원하소서.
당신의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며
당신의 백성이 기쁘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평화를 주소서.
주님 밖에는 우리를 보호하는 자 없나이다.
주님, 당신의 보호 아래 이 나라를 지켜주시며
정의와 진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세상이 당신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를 태평하게 하소서.
주님, 궁핍한 사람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가난한 사람들의 소망이 잊혀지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고
당신의 성령으로 우리를 지탱해 주소서.
기도합시다. 평화를 위한 기도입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위난 중에 하는 기도입니다. 어두움 속에 우리의 빛이 되시는 주님, 크신 주의 자비로 이 밤에 모든 위난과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하소서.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 대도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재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이겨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의 하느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저희 모두와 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고통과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 위에 은혜 주셔서 또 돌보아 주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또 건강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누워있는 모든 환자들 위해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모든 사망한 희생자와 그 유가족 위에 슬픔을 위로하여 주시고 영혼의 안식을 더하여 주옵소서. 방역으로 수고하는 모든 전문가들과 의료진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힘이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모든 사람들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이 어려움을 이겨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우리 가정의 자녀들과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느님, 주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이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자라고 있음을 잘 아시나이다. 비오니 그들에게 세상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진리를 따름으로 세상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진리를 얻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과 젊은이들을 도우시어 신앙을 지킬 힘을 주시고 원대한 희망으로 힘차게 살아가며 실패의 경험도 새로운 출발의 기회로 삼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로 사탄과 죄악과 질병과 죽음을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도우심으로 몸과 마음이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의 건강을 회복하여 주시고 질병을 고쳐주시고 강건하게 하시어 마음과 몸의 모든 고통과 질병을 없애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어 주님을 신심으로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반 감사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성 크리소스톰 요한의 기도를 함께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소서.
아멘.
이것으로 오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